네, 안녕하십니까 고객님, 서경욱 팀장입니다. 익스플로러 <coughs> 아유 죄송합니다. 원격 시동하는 방법은 여기 지금 키가 있잖아요. 잠금 버튼을 한번 누르고 요걸 두 번을 땅땅 누를 거예요. 이 곱하기라고 돼 있잖아요. 그래서 좀 두 번을 누르는 거예요. 한번, 한번 해볼게요. 잠금 버튼 한번 누르고 요걸 두 번 땅땅 걸렸죠. 네, 한 삼십 미터 밖에서도 가능하고요. 어, 여름에는 에어컨을, 겨울에는 히터를 틀어서 실내 공기를 쾌적하게 만들어주고요. 다시 끌 때는 요거를 두 번을 땅땅 누르면 꺼집니다. 원격 시동이 걸린 상태에서 어, 그냥 D 누르고 악셀레이터를 밟은다고 해서 움직이지는 않아요. 예열에 대한 시동이기 때문에 다시, 어, 타셔가지고 브레이크 밟고 스타트 버튼을 눌러야지만, 어, 운행에 대한 시동이 다시 걸리는 겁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잠금 버튼 한번 땅땅. 네, 감사합니다.